2025년 자 10월 16일입니다. 매년 저는 이제 반복을 합니다. 무엇을? 매년 이제 기비에 100분 정도가 이제 저한테 오십니다. 자, 이분들 중에 70분 정도는 그냥 매년 도와주세요. 근데 이제 30분이지 이분들 중에서는 떠나시는 분, 그리고 새로 오시는 분, 이렇게 이제 계속 이게 반복이 되고 있어. 이분들이 저한테 매년 묻지, 배 대표. 응? 배 대표 하면은 농사가 잘 됩니까? 대박 납니까? 주위에 대박 난 분들이 제법 계시던데, 그분들 말 듣고 왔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또 반대로, 대표 니랑 해가 난 망했다. 저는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기준을. 자, 제 기준을 가지고, 쉽게 말해서 100명 중에 한 10명 정도는 정말 대박이 납니다. 쉽게 이제 그분들이 1200, 1300 매출을 꾸준히 하셨대요. 하시다가 이제 저를 만나서 1500, 1800, 2000만 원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가는 시간이 3년에서 4년 만에 터졌다는 거지. 개인적으로 저는 케어. 본인이 잘했는 거다. 나는 그냥 기준을 제시했을 뿐이다. 뭐 여튼 2천만 원은 정말 대단한 영역입니다. 자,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매년 10명한테 일어나는 현실입니다. 자, 반대로 저랑 해서 망했다는 이제 절대적인 10분들, 이분들은 이제 1500, 1300, 1500을 매년 하셨대요. 하셨는데 저랑 해가지고 1000만 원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1300, 1500 하시는 분들은 기준이 있는 자기만의 그냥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이 1000만 원이 됐다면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어쩌다가 1300, 1500이 됐는 거지. 근데 개인적으로 1200, 1300은 또 말이 다르고, 자, 이분들은 언제든지 1000만 원까지 뚝 떨어질 수 있는 거지. 자, 여튼 본인의 기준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터무니없이 떨어지지 않아요. 자, 요지는 저는 매년 같은 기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기준점을. 물론 조금씩 플러스는 되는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서 이제 좀 더 이제 간격, 좀, 예, 압축이지, 요약이지, 그런 건 좀 더 되는 것 같아요. 자, 아무쪼록 절대 저 때문에 망하고 저 때문에 폭발적으로 잘 되진 않아요. 본인이 얼마나 꾸준히 했느냐, 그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추비로 이제 매년 한 200분 정도가 이제 또 이제 거래를 해줍니다. 이분들도 표현해요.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자, 이분들 내에서도 유튜브만 보고 대박이 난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자, 왜냐하면 물온도 한계에 대해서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해줬으니까. 그리고 이제 제 비료 쓰는 방법 1, 2, 3차 그거를 이제 제 비료가 아니고 자기들이 계산해보고 이제 그걸 따라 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300에서 500을 계속 이제 비료를 줬던 것 같아요. 자, 그분들도 폭발적으로 성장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이제 저랑 소통했던 분들, 그게 전체 1년에 한 300에서 한 400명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따지면 성주의 10%예요. 성주 참외농업의 10% 사람들이 1년 동안 저랑 소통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안 도와줄 거면 전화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힘들어. 1년 동안, 응? 그냥 단순히 기비추비 300분과 소통을 한다는 건 이거는 정말 힘든 겁니다. 근데 이제 그냥 유튜브 보고 전화했다 막 이러면서 이제 한 400명, 500명하고 통화를 하면은 이 정신적으로 너무 힘듭니다. 자, 이런 게 이제 저의 이제 현 위치인 것 같아요. 자, 요지는 저랑 해서 잘 되지도 저랑 해서 못 되지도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제가 제시한 이 기준점을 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그게 이제 기준점이고, 왜 제 기준점이 틀리지 않느냐면 제가 17년, 이제 18년입니다. 이 시간 동안 농가를 다녔기 때문에 그래요. 이 농가를 다니면서 결과물을 제가 봤잖아. 잘 되는 농민들의 결과물. 자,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지 그 결과물까지 갈 수 있느냐. 그거를 제가 관찰을 하면서 그걸 이제 책으로 만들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점만 자기가 따라하면 충분히 어느 선까지는 올라가. 응? 그걸 인정을 하길 바래요. 자, 근데 저 때문에 망했다라고 표현하지. 자, 하여튼 이게 비닐로 갈고 철근 올리면은 이걸 또 바꿔줘야 되죠. 자, 이런 투자들. 자, 그리고 계속 토양과 시설 이런 걸 계속 생각해야 돼요. 계속. 그리고 이제 육묘하는 부분도 계속 자기가 고민하고 또 고민을 해야 돼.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검증이 됐는 걸 계속 하세요. 검증이 됐는 걸. 이 씨앗이라는 영역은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저라면 내가 농민이면 최소 3년 이상은 검증되는 걸 선택할 것 같아. 1, 2년 된 걸 이걸 왜 선택합니까? 최소 3년이야, 3년. 3년 동안 이제 많은 이제 농가들을 했다. 그걸 가지고 이제 탁탁 올라가야 되지. 3년, 4년, 5년 쭉쭉쭉. 굳이 한 7, 8년 됐다고 이걸 바꿔야 되겠다. 그걸 왜 바꿉니까? 만약에 안 됐다. 나랑 안 맞, 그럼 바꾸는 게 맞는데 잘 되고 있는데 그걸 왜 바꿉니까? 이런 게 참 아쉽고 또 아쉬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계속 이제 이 퇴비란 영역, 이게 냉장고 역할이기 때문에 유기물, 미생물, 양분 이런 걸 좀 더 계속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응? 토양의 성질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고 내 성질만 생각하지 말고 타인의 성질도 좀 생각을 하라는 뜻입니다. 응? 자, 왜 이제 균충이 발생을 하고 왜 이제 많아지고 줄어드는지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 어차피 흰가루, 잿빛, 균핵은 모르겠고 흰가루, 잿빛은 곰팡이입니다. 곰팡이는 사체가 있으면 거기서 폭발적으로 확확확 생성이 된다. 이걸 좀 인정을 하길 바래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자재들의 활용이지, 이런 것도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하겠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차피 이미 물질은 거의 다 나왔어. 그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인공지능, 이 GPT를 정말 많이 활용을 하라고 표현하는데, 그건 모르는 게 없습니다. 모를 수가 없어. 왜냐하면 인터넷상에 있는 모든 정보를 자기가 이제 취합해서 만든 거니까. 자, 그 중에서 자기가 이제 확률적으로 괜찮다, 이걸 선택을 하겠지. 그걸 가지고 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 호수 봐봐요. 이게 제가 매년 표현하는데, 이게 과수원 호수야, 과수원 호수. 이런 걸 좀 많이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 이게 왜 이 참외밭에 사용을 할까? 왜 사용할 것 같아요? 습이야, 습. 습을 좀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게 절대적인 영역이에요. 그리고 얘는 한 10년 쓴대요. 최소 5년, 7년은 쓸 수 있다. 이게 참 좋은 건데. 자, 그리고 이제 숲이란 영역, 숲이, 톱밥 이런 게 유기물입니다. 그 유기물을 어떻게 좀 더 활용을 하겠느냐. 정말 10m 하우스 가지고 1500, 1800, 2000만 하려면 이런 토양의 양분들을 받쳐줘야 됩니다. 이거 안 받쳐주면 결국은 1200, 1300밖에 안 돼. 그리고 피트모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농사가 안 된다는 게 아니야. 근데 1500 이상 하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거기서 나오는 폭발적인 결과물은 1200, 1300이에요. 왜 대표? 1200, 1300이 적나? 적은 건 아니야. 적은 건 아닌데 이거 그게 다라는 뜻입니다. 자, 하여튼 이런 부분들. 그리고 삶을 살다 보면은 아군이 있습니다. 아군이요. 나한테 와가지고 이런 돌이라든지 이런 이제 뭐 이물질이라든지 이런 걸 피해줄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절대적인 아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 모르잖아요. 와가 막 내 이제 기분 좋게 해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아군이 아니고 그냥 내가 없어도 그냥 이런 걸 해줄 수 있는 사람들, 나한테 이제 도움이 돼줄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정말 좋은 사람들이에요. 응? 니 있을 때 와가지고 술 사주고 밥 사주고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이거를 좀 이해를 하면 참 좋은데 그게 이해가 안 되지. 자, 여튼 그런 게 이제 항상 인간 대 인간으로서 인정이고, 인간 대 인간으로서 절대적인 아군이다. 인성이지, 인성. 인성이지. 타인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정말 좋은 사람들이고, 타인한테 괜히 해코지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쳐다보면 안 돼. 언젠가는 제가 다 거론을 하겠죠. <laughs> 몇 년도에 나한테 물건 가가고 돈을 안 준 분이다, 이런 식으로. 언젠가는 내가 다 한번 까발립니다. <laughs> 그날이 곧 올 겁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타인한테 해코지하지 마세요. 나는 이 말을 정말 좋아합니다. 해코지하지 마세요.